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초기 사용 방법과 사용 후 관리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휘발유를 연료로 하는 예초기는 투 사이클 엔진과 포 사이클 엔진으로 나누는데, 제 것은 아, 투 사이클 엔진입니다. 따라서 투 사이클 엔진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 사이클 엔진은 아, 휘발유에다가 필히 아, 이런 엔진 오일을 섞어서 어, 넣어줘야 합니다. 여기 보니까 어, 투 사이클 엔진 오일이라고 적혀 있고, 보시다시피 음, 그리고 일 대 오십으로 혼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저는 미리 이렇게 그 오일통에다가 표시를 해놓고 혼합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이 오일을 어, 넣도록 하겠습니다. 연료 뚜껑을 우선 열어주시고, 그리고 아까 혼합된 연료를 넣습니다. 혹시 어, 넘어져 가지고 흘릴 수가 있으니 뚜껑을 닫아줘야겠죠. 그리고 엔진 오일통도 닫아주고 시동 레버를 한번 작동을 해줍니다. 물론 그 전에 여기 보이는 하얀 레버 있죠? 레버를 수직, 현재 수평으로 되는 것을 수직으로 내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시동을 걸어야겠죠? 아, 한 번에 딱 시동이 걸리니까 좋네요. 투 사이클 엔진은 구조가 간단해 가지고 고장났을 때 수리하기는 아주 용이합니다. 또 그 힘이 강해 가지고 아, 예초 작업하는 데는 아주 유리한데, 아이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매연이 <coughs> 심한 것이 단점이고 또 소음이 큽니다.
그간 비가 오고 게을르고 그래서 풀 베는 작업을 못했습니다. 오늘 여기를 작업을 해야 하는데 과연 오늘 중에 끝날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뭐 서둘러지는 않으랍니다. 쉬엄쉬엄 해야죠. 아, 이 끈 보시죠? 이게 어, 작업을 할 때 이걸 들고 있으면 굉장히 팔이 아파요. 그래서 이걸 지지해 주기 위해서 어깨끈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건 팁입니다. 아, 다 끝났습니다. 아, 벌써 너무너무 힘듭니다. 지금 며칠째 작업했어요, 사실은. 여기 그 뭡니까? 너무 힘들어서 말도 잘 안 나오네. 여기 고사리 밭도 다 잘랐는데 고사리가 다시 올라오네요. 아, 고사리 생명력 대단합니다. 또 한번 볼까요?
아, 그런데 이건 또 뭐예요? 사과나무에 꽃이 피었어요. 이거 봄인가 가을인가 겨울인가 모르고 막 꽃도 피네요. 참 신기하네요. 혹시 겨울에 춥지 않도록 뽑아놓은 잘라놓은 풀들을 전부 다 체리나무하고 사과나무 밑에다가 전부 다 싸놨습니다. 올 겨울에 작년같이만 안 추웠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제초가 다 끝났으니까 이거 이제 또 다음 제초를 위해서, 제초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관리를 해야겠죠. 우선 이 상태에서 안에 휘발유를 다 따라 내야 합니다. 아깝더라도 다 따라 내야죠. 이렇게 다 따라내고 난 뒤에 다시 묶어요. 안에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기름을 위해서 전부 다 산화시켜줘야 합니다. 기름이 없다는 얘기예요. 현재 그냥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시켜주고요. 그러면 이제 기름이 없습니다. 이 안에는 완전히. 이 상태에서 여기 보시다시피 밸브를 다시 잠궈줍니다. 잠궈주고 이제 갖다가 보관만 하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어제 제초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제초기를 이용하는데, 에, 제가 오늘 마스크를 안 썼어요. 근데 꼭 마스크를 쓰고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돌멩이 같은 것이 튀어가지고 자칫하면 상처가 날 수가 있어요. 이상 제초기 사용 방법과 제초기 관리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은 좋아요하고 구독, 댓글 꼭 달아주세요. 안녕히 계세요.